자, 지금부터 반려견을 위한 아로마테라피 제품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어, 집에서 오일들만 있으면 쉽게 만들 수 있게 아주 간단하게 준비를 했어요. 첫 번째 만들어 볼 반려견, 어, 아로마 디아이와이 제품은요. 어, 반려견들의 이제 마사지를 위한 건강 마사지 오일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저는 이제 평소에 우리 반려견 뿌리를 위해서 어, 등에다가 마사지를 많이 해주고요. 그리고 이제 뭉친 근육이나 그 다음에 이제 슬개골 탈구가 좀 걱정이 돼서요. 관절 쪽에 좀 이제 발라주고 있어요. 어, 필요한 준비물은 일단 이 삼십 밀리리터 스포이드 병에다가 만들 거예요. 삼십 밀리리터 스포이드 병은 이렇게 짜서 쓸 수 있기 때문에, 어, 쓰기가 편해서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 밀리리터 스포이드 병, 그 다음에 이제 코코넛 오일이 필요하고요. 코코넛 오일 말고도 뭐 호호바 오일 이런 오일도 쓰셔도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간 에센셜 오일은, 어, frankincense도 좋고 copaiba도 좋고 한데, 어, 우리 뿌리 같은 경우에는 frankincense 향을 그렇게 썩 좋아하진 않아요. 그래서 copaiba를 준비했고요. 그 다음, 어, 라벤더를 넣을 거예요. 자, 먼저, 어, 스포이드 병, 스포이드 병을 일단 소독을 해주겠습니다. 이제 식물성 에탄올이고요. 뿌리고 스포이드에도 좀 뿌리고, 자, 털어낸 다음에 자, 코코넛 오일을 좀 넣어줄게요. 한 절반 정도 먼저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넣은 다음에 에센셜 오일 넣을 건데요. 어, 이 마사지 오일은, 어, 반려견들 피부에 바르는 거기 때문에, 뭐 털에도 바르지만 피부로 흡수되는 거기 때문에, 어, 우리가 오 킬로그램 기준으로 오 킬로그램 이상이면 일 퍼센트, 그다음에 오 킬로그램 이하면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희석을 하는데요. 저는, 음, 일 퍼센트 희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, 어, frankincense나 copaiba를 세 방울 넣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라벤더도 세 방울 넣으시면 돼요. 그래서 총 여섯 방울이 들어갈 거예요. 세 방울씩. copaiba 먼저 세 방울, 그 다음 라벤더, 라벤더 세 방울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넣었고요. 총 여섯 방울 넣었고요. 그 다음에 코코넛 오일로 마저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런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시고요. 잘 흔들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코코넛에 희석한 요 마사지 오일은요, 육 개월 안에 다 쓰시는 걸, 어, 추천드려요. 간단하죠? 자, 여기에, 어, 건강하라고 예쁜 스티커 건강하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스티커에다가, 어, 만든 날짜나 유통기한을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마사지 오일을 만들었습니다.